일단 에메랄드를 먹고, 어? 리얼리? 안녕? 안녕? 잘가? 오케이! 두 명 골로 보냈습니다. 와! <laughs> 반갑습니다. 저는 전략적인 troller 김짱돌입니다. 와우! 자, 오늘은 제가 어떤 주제의 그런 배드워즈 트롤링을 가져왔냐면, 오늘은 바로 어떤 주제라고 해야 뭐 구멍 트랩? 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간 일단 이게 요즘 배드워즈가 1.4 버전으로 업데이트된 건 아시죠? 일단은 거기서 바로 저의 주맵 Airshow맵에서 그 다이아 쪽에 보니까 나도 모를 구멍이 하나 생겼더라고? 원래는 없었는데? 바로 그 구멍을 한번 이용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근데 그 구멍을 왜 뚫었지? 굳이 뚫을 필요가 없긴 한데 일단은 그 구멍을 제가 한번 이용 한번 해가지고 상대방을 떨구는 약간 그런 방식으로 한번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근데 하이라이트 봤잖아요. 그럼 알 거 아니야. 나 설명 왜 했지? 가볼게요. 간다 간다 뿅. 자, 게임 스타트. 일단 먼저 빠르게 자원 먼저 먹어주시구요. 좋았어. 자, 이런 또 나의 주맵에 엄청난 엄청난 그런 게 생기다니. 일단 구멍 하나 뚫려도 내가 그걸 이용만 잘하면 되니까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일단 바로 구멍 먼저 소개하러 가보도록 하죠. 중앙으로. 자, 닌자 브릿지는 천천히 이렇게, 자, 마음을 가다듬고 헛, 둘, 셋, 넷, 다섯, 여섯 천천히 일단 와가지고 바로 이쪽 보시면은 구멍이 있다는 거. 여기 숨어가지고 오는 거 톡톡 치면은 바로 떨어지겠죠, 맞죠? 약간 그런 느낌의 트롤링이라는 거 오늘은 알겠죠? 일단은 보자. 약간 침대를 좀 보완해야 될 것 같은데 보완을 뭘로 하지? 먼저 이거 보호 끄라고, 그 다음에 엔더스톤이 얼마지? 얼마냐 이게? 에이, 비싸 안 사. 에이, 나무 살래. 근데 이거 금내기도 조금 큰 그런 가격이어가지고 솔직히 좀 부담되긴 하는데 그래도 일단 구매하도록 하죠. 그리고 돌검 하나 양털 두 개 뿅뿅 해가지고 이제 바로 저는 이 화이트를 죽이러 가보도록 할 겁니다. 자, 화이트 너 뭐하니? 잠수인 척 하는 것 같은데 아닌가? 너 거기 뒤돌아서 뭐해 이 자식이? 내가 오면 막 칠라 그랬지 맞지 친구야? 티 났거든 방금. 건방진 친구. 자, 바로 가서 올라가면서 톡톡. 자, 톡톡 톡톡 올라가서 톡톡 한 번 더 올라가요. 됐다. 안 닿게끔 한 번 더 올라가서 너 뭐하니? 안녕? 안녕? 장들이 왔어요. 침대 부쉈어요. 오케이. 자, 나 올라간다. 님 제발 나 맞겠다 이거. 어? 안 맞지롱? 엥? 안 맞지롱? 엥? 안 맞지롱? 엥? 안 맞지롱? 잠깐만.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거 실화냐? <laughs> 방금 기분 탓. 여러분들 방금 못 본 거예요. 예, 방금 내가 뭘 한 거지 대체? 바로 이거 철갑바 입어주시고 <laughs> 이번엔 다이아 에메랄드 먹으러 갈 거예요. 아, 나 이거. 야, 방금 위에서 침대 떨어지길래 놀랬잖아 방금 진짜로. 뭐야? 보자. 일단 이번 판은 약간 애들이 조금 잘하는 거야? 살리는 거야? 뭐야 이거? 일단 옆집 친구랑 싸움이 다 끝난 것 같긴 한데 러시족이 분명 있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에메랄드 일단 아무도 안 하죠, 맞죠? 지금 약간 그린이 오려고 하는 것 같은데 느낌이. 근데 그린이 철갑바가 아니기 때문에 아마 아니구나. 그린이 지금 그린이 잡으러 가는 건가 이거? 그런 거야? 아, 그렇구나. 오, 이거 보소? 저는 바로 그러면 흑요석으로 구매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아싸, 헉! 무서웠다 방금. 방금 완전 무서웠다잉. 약간 아까 보니까 그린이 좀 잘하는 것 같으니까 닉네임부터가 봐봐. 그냥 쳐들어가는데 혼자 다 잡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린 잘해 진짜로. 그린 죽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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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멍청이죠? 헤헤헤 멍청이죠? 죽어버렸죠? 물론 죽는다고 해서 바보 멍청이는 아니지만 일단 바보 멍청이죠? 헤헤헤. 자, 이제 바로 여기서 템 넣어주시고, 자, 흑요석 설치 한번 해보도록 하죠. 다이아 갑바를 맞춰주는 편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린 좀 잘할 것 같아가지고. 님 뭐하심? <laughs> 님 나랑 맞짱 드실? 맞짱 드실? 덤벼보실? 들어와. 안 들어와? 얘 지금 집보안 뭐야? 아, 지금 싸우고 있어? 일단 한번 러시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일단은 뭐 일단 그린이 지금 저를 도와주려고 하는 것 같으니까 바로 가가지고 한번. 자, 이 친구 아니지? 참 아니지. 이럴 필요 없잖아. 내가 그냥 이거 내가 밀치기봉 사가지고 떨구면 되는 거 아니야? 맞죠, 여러분들? 홈런볼 사가지고 떨구면 바로 되는 그런 느낌 맞죠? 그쵸? 내가 왜 그 생각 못했지? 자, 뭐야? 그린이 터뜨렸어? 아직 뭐하는 거야 이거? 일단은 저는 대기합니다. 대기해가지고 오는 거 한번 떨궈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아까 설마 그린 러쉬 갔나? 아, 러쉬 갔구나. 야, 게임 터졌다. 게임 왜 이래 이거? 야, 쟤 둘 다 왜 이렇게 싸워대 이거? 이러면 안 되는 건데? 이건 지금 저의 플랜과 좀 다르거든요, 여러분들. 아, 나 싸워보지도 못하고 이거 때만 기다리다가 이거 놓쳤네? 오, 철칼에 싸우죠, 여러분들. 근데 중요한 게 뭐다? 일단은 칼은 업글 돼 있지만 갑바가 보호끌이 안 붙어있다. 그 즉슨 맞짱 뜨면 얘는 나한테 무조건 죽는다라는 거. 근데 이거 각도상 안 보여. 안 보일 게 분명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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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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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얘 완전 당황했죠? Hi, 안녕 친구. <laughs> 얘 불쌍해. 일단 이겼다는 거. 와우. 아, 일단 전판에 제가 한 게 너무 없기 때문에 한 판 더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ow, let's go. 어? 저기요? 레디 외쳐놓고 20초 남은 거는 이거 반칙 아닙니까? 예. 자, 두 번째 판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게 제가 아마 배드워즈 영상 중에서 그 두 판까지 진행하는 경우는 아마 처음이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일단 옆 팀은 바로 핑크팀. 핑크팀. 잠깐만, 나무검 일로와.
요 녀석 지금 자원을 먹고 있구만. 이거 아무것도 모르고. 야, 형이 지금 너 죽이러 간다. 일단은 물론 다이아 먹고 좀 이따가. 자, 일단 저 구멍 여러분들, 일단 이게 원래 약간 블럭 같은 거 설치해 놓으면은 저거 뭐지 하면서 좀 수상하게 볼 수 있겠지만, 하지만 블럭이 없다면 저거는 그냥 올 수밖에 없다는 약간 그런 느낌. 그래가지고 저건 좋은 그런 사기적인 그런 자리라는 거 알겠죠? 자, 이거 바로 보호 그려주시고, 아 뭐야 이거. 그 다음에 여거 양털 사가지고, 야 가자! 저 친구 잡으러 가자. 나무 보안이네. 일단 나무 보안 같은 <laughs> 경우에는 약간 좀 까다롭긴 한데 그렇게 까다로운 것도 아니죠, 그죠? 진짜 까다로운 건 약간 그런 느낌. 점토가 진짜 까다로워 여러분들. 일단 바로 갑니다, 잡으러. 자, 올라가고 올라가고 한 번 더 올라가고 한 번 더 올라가가지고, 자 가다가 한 번 더 올라가고, 자 가다가 한 번 더 올라가고. 안녕 친구. 떨어져 임마! <laughs> 떨어져 이 자식아. 근데 이렇게 놓으면 제가 두 개를 깨야 되는데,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그런 거 아니죠. 올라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장들로 올라갈게요. 헉, 무서웠다잉. 엥? 엥 뭐지? 엥 뭐지? 엥 뭐지? 또 떨어져야지. <laughs> 잘 가라 친구야. 사랑했다. 사랑했다 친구야. 자, 수고링. 야 친구야, 너 그 게임 시작하자마자 바로 골로 가니까 마음 아프지, 그치? 아, 다 알아. 형 이해한다. 어? 미안하다. 하지만 옆자리가 난 걸 어떡하냐. 갈게 친구야. 만약에 옆자리가 내가 아니었다면은 바로 에메랄드로 가던지 아니면은 바로 이쪽 집으로 갔겠지만, 하지만 나는 옆집부터 짜러 가는 게 나의 플레이 방식이기 때문에 미안하다 친구야. 이해해주라. 자, 보자. 이제 아직까지 중앙 싸움이 안 끝난 것 같죠, 그쵸? 예, 그렇다면은 저는 조용히 이렇게 템 파밍하면 될 것 같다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아직 아무도 없지? 그치? 야, 나밖에 없어. 내가 제일 먼저 끝냈나봐 이거. 아주 좋구만. 아닌가? 나부터 끝낸 거 맞지? 아직까지 그레이는? 그레이가 이겼구나. 근데 <laughs> 레드랑 침대 교환했네 저거. 일단 이번 판도 흑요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왜냐, 손이 안 풀렸으니까. 전판도 손 안 풀려가지고 계속 에임이 막 산으로 가는 거 봤죠, 그쵸? 천천히. 우와, 짜! 가렸다. 빠르게. 애들이 양털을 깠을 때 당황하는 약간 그런 그림. 난 그런 그림을 원한단 말이야. 알겠어? 그렇기 때문에 난 몰래몰래 작업하지. 없지? 없는 거 맞지? 그치? 아마 얘들은 이 양털을 깨자마자 엥 뭐지? 봐봐, 여기 나무가 있기 때문에 애들이 와가지고 어? 저거 양털 안에 나무 아니야? 하지만 양털 까는 순간 아, 난 죽었구나 라는 거를 캐치하게 하기 위해서 저는 바로 이렇게 몰래몰래 작업했다는 거 알겠죠? 야, 근데 이거 이 그레이랑 레드랑 싸운 거 실화냐 이거? 얘네 싸운 거 봐 여러분들. 개살벌해 진짜. 야, 블럭 쌓아놓은 거 뭐야? 와, 근데 저렇게 싸우면 진짜 징그러맞겠다. 근데 저렇게 싸우면 이기고 나서 약간 행복하겠다 진짜로. 뭔가 어? 야, 내가 이렇게 힘들게 싸워서 이겼다, 약간 그런 느낌. 근데 왜 아무도 일로 안 오죠?
길을 안 잇는데요? 그래도 일단은 저는 바로 에메랄드를 먹었기 때문에. 근데 이번 판도 내가 아무것도 못할 빌라네. 이거 뭐지? 잠깐만. <laughs> 나 이거 이번 판도 그냥 한 명만 잡고 끝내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겠지, 그치? 이거 아닌데? 이거 에바 참치인데 진짜로? 이거 아니야. 그 다음에 바로다가 다이아 갑바. 오케이. 됐다, 가보자. 아, 근데 이거 이번 판도 나 진짜 이거 <laughs> 그냥 가만히 그냥 바보처럼 있다가 게임 끝날 판이네 이거 진짜로. 어떡하지? 일단 그러면 제가 애들 좀 잘라주는 그런 형식으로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애들이 이거 에메랄드를 먹으러 안 와요. 왜 일로 안 와요? 잠깐만 님! 자, 누가 <laughs> 웃음소리를 내었는가? 이렇게 신성한 배드워즈 자리에서 웃음소리를 내! 어! 누가 웃었어? 웃지 마라. 웃지 마라. 웃지 마라. 자, 일단은 진짜 여기 아무도 안 오네. 일단 제가 길 잃기 귀찮아가지고 일부러 안 가. 이제는 위험했다잉? <laughs> 위험했다잉 진짜로. 얘가 이제 옐로우 치러 가는구나 얘가. 그러면은 네 침대는 바로 공짜란다 친구야, 알겠냐? 침대 치러 가. 아, 얘 뭐 왜 떨어져 얘? 바보 아니야 이거? 얘 뭐 있길래 떨어져 갑자기? 왜 그래? 너 나무네? 안녕? 슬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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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들이 왔어연, 장들이 왔어연, 장돌이에연, 장들이 왔어연, 다이가빠에연, 수고링. 뭐야 이거? 어디가! <laughs> 어디가! 당연히 죽은 줄 알았는데 보니까 이 친구 산 거였어. 살았지만 하지만 떨어졌어 혼자서. 바보 같은 녀석. 자, 이제 여기서 자 홈런볼 탁 구매해 주시고, 그리고 또 뭐냐 이거? 갑자기 분위기 싸해졌죠? 개망했죠? 침대 터졌죠? 하지만 제가 그런 걸 다 예측하고 이렇게 그 뭐냐 이거 템을 산 거기 때문에 저 이럴 줄 알고 미리 엔더 진주 산 거거든요 여러분들. 알죠? 다 알죠? 어떤 자식이지? 어떤 자식이 나의 집을 건드린 거지? 전부 다 죽고 싶은가 진짜로? 야, 다 죽고 싶냐 진짜로? 야, 누구냐? 야, 누구야? 야, 나와봐. 누구야? 어떤 자식이야? 나와봐 임마! 누구냐? 말하거라 빨리. 아, 참 열받게 하네 이것도. <laughs> 감히? 아, 이렇게 해놓으면 내가 흑요석 저기 침대 만든 이유가 없잖아. 의미가 없잖아 진짜로. 맞죠? 그쵸 여러분들? 근데 이거 그레이가 내 자원에 손을 댔다는 즉슨 그레이가 터트린 거인가? 왜 안 뜨지? 내 침대 깨고 어디 도망가냐고! 너 나와봐. 너 어딨어 임마, 말해봐. 뭐야 이거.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많을 수가. 아싸, 보트 올려야지. 그 다음에 보3까지는 안되네. 그럼 두 개 더 먹고 와야지. 너냐? 야 너냐? 야, 너냐? 말해라. 야, 말 잘해라. 누구냐? 내 침대 깬 거 누구냐고 말해라. 와보던지 맞짱 뜨던지 맞짱 떠 보던지 맞짱 떠 보던지 맞짱 떠 보던지 임마. 잘가? 오케이. 자, 바로 낙댐으로 죽여주시면서 이거 다이아 에메랄드 그대로 가져와 친구야. 오케이. 이거 낙댐으로 죽으면 이런 식으로 떨구는구나. 그레이 터졌네? Really? Oh my god, 뭐야. 그레이가 깬 거구나 옐로우를. 그럼 잠깐만, 또 전판이랑 또 비슷한 상황인데 이거.
개바잖아 이거 진짜로. 에반데 여러분들? 아니요? 뭐야! 야 뭐야! 너네 뭐해? 너네 뭐해? 잠깐 너네 뭐해? 미친 거 아니야 여러분들? 일로 돌아가지고 한 바퀴 돌아서? 이게 뭔 경우야 이게? 말이 돼요 여러분들? 아니 <laughs> 나 어이가 없네 살면서. 아니 야 둘이 티밍이야 혹시? 리얼리? 와 어떻게 이렇게 날 개빡치게 만들지? 티밍 실화냐? 아 너 뭐해 임마. 아 나 정말 이거 다 불편하네 이것도. 어디 갔어 이거? 너 뭐해 너 뭐해 뭐해 임마 뭐해 임마 어? 너 뭐해 또 뭐해 또 뭐해 또 뭐해 또 뭐해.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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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내려와 임마. 너 뭐해 어? 일단은 집에 가서 한번 대기 한번 까보도록 할까요 여러분들? 그래볼까 이거? 근데 침대가 있어야 약간 이게 어그로가 끌리지 아니면 어그로 잘 안 끌리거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 예상 한번 해볼까요? 저 친구는 지금 양털이 없는 게 분명합니다. <laughs> 양털이 없을 거야 아마. 내 생각에는 그래. 내 생각에는 이 친구 양털 없어서 저기 갇힌 것 같은데 느낌이 <laughs> 약간 그런 느낌 보이죠 그쵸? 친구야 <laughs> 너 이 녀석 <laughs> 아주 귀엽구나 친구야. 어? 아주 귀요미 친구였어 이거. <laughs> 야 일단 이 친구 도와줄까 이거? 이거 사가지고 이거랑 요거. 잠깐 이용? 재밌는 거 보여드릴까요? 하나 둘 톡. 잘가? <laughs> 잘가? 오케이 떨어지시고. 오케이 잘가? 참, 님 왜 안 떨어져? 잘가? 오케이 <laughs> 들어가시고 이거지. 자 깔끔하게 죽여주시고 저는 바로 에메랄드로 복귀해줍니다. <laughs> 이제 한 명 남았으니까 이제 무슨 타임이다? 바로 대기 타임이다. 탐지 한번 해보자 이거 탐지. 이렇게 하면은 이 나침반이 그레이를 지금 가르치고 있는데 거기구나 친구야. 거기구나. 너 거기서 뭐하니? 뭐해? 뭐해 친구야? 다 보이는데. 엥, 이 친구 뭐하지? 우리 집으로 올려오는 건가? 일단 에메랄드를 먹고 어? 리얼리? 아니요? 아니요? 잘가? 오케이! 두 명 골로 보냈습니다. 와! <laughs> 친구야, 그러게 내 침대 깬 놈은 근데 누구니? 아무튼간에 이겼습니다. Wow. GG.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일단 뭐 이번 트롤링은요, 준비도 없고 아주 간단한 그런 심플한 그런 트롤링인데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진짜 이거 대박이야 여러분들. 이게 왜냐면 원래 블럭 설치해가지고 숨어있으면은 분명 저 뒤에 있는 거 아닐까 하면서 의심을 가지기 마련이지만, 하지만 블럭도 없고 거기 딱 만들어진 데 숨어있으면은 상대방은 의심할 수가 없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약간 상대방 심리를 아주 잘 이용하는 그런 트롤링이 아니었나 싶기도 한데, 일단 저는 참 똑똑한 게 뭐냐면 그냥 저기 하이픽셀에서 그냥 뚫어놓은 구멍을 이용하는 약간 그런 느낌. 와우! 그냥 구멍 하나를 이용한 그런 느낌. 대단한 거 아닙니까? 나름 저의 자뻑이 시간이었고요. <laughs> 아무튼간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게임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안녕.